안녕하세요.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. 국민, 국민 동생 부안 타샤 아저씨요. 지금 토분에 있는 그 잡초 어, 다 뜯어가지고 없애고 지금 한번 다시 깨끗한 느낌으로 한번 누나들 보여드리려고 잡초 제거해가지고 푸대에다가 담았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지금 요거 떨어진 거예요. 하얀 거 이제 곧 있으면 펼 거예요. 지금 이렇게 토분에 있는 거 풀 좀 다 뽑고 잡초 좀 뽑았는데 백 퍼센트 뽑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느낌이 좋아서 한번 이 분 영상으로 토분 한번 찍어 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나름 토분이 매력 있어요. 자, 이 분 영상이라 누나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